도전자 도미니엘. 도전자 도미니엘이고 별명 도도미에서 뚀미죠? 뚀미? 근데 얘는 사용처가 정말 다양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뭐 물론 도도미 그냥 공셋 끼고 극딜로 쓰면 되지 않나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 근데 저는 왜 템 세팅 속치를 줬냐면 실레나에서 속대 카운터로 써요. 탱 뚀미를 씁니다. 상대방이 아 놀라 암시 떠가지고 뚀미를 잡으려고 해. 죽을 준비는 되셨습니까? 하면서 딱 삼스 탕탕탕 하는데 와우, 반피도 안 달아. <laughs> 자, 그리고 일스 전기 충격 뚀미 펀치라고 하죠. 소울번 쓰면은 소울번이 이십 개가 되는데 정말 강력해. 공증 버프 받고 이스 패시브 중첩하고 소울번 일스로 하면은 상대 루엘이 방어력 감소가 없어도 잡을 수가 있어. 그 정도로 정말 강력해요. 이스 아군 치명타 발생 시 본인 행동 게이지가 십 퍼센트 증가를 해요. 데미지가 중첩해서 세져요. 약간 저는 행계 땡기는 용도로도 쓰기도 해요. 딜러로 쓰는 건 아니야 저는 지금. 해가지고 대부분 불디카 도도미 아니면은 뭐 세리스 치명타가 뜰수록 강력해지고, 다음 삼스 치명타 확률 증가 발생시키고 본인 추가턴 행동 게이지 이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치명타 확률 증가가 정말 크죠. 도도미를 챙기면은 치명타를 웬만해선 안 챙겨도 돼요. 물론 조합이 나온다면. 기억각인도 치명 확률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가요. 치명 버프 오십 퍼센트 플러스 십이 점 육 하면은 그냥 육십이 퍼센트가 보너스로 올라가. 뚀미는 템 세팅 정말 다양해. 공치 막 그런 식으로 일단은 이 세트가 그냥 아무거나 상관없어. 왜냐면 굳이 치명타 세트를 안 줘도 뚀미 치명타 챙기기가 정말 좋아요. 근데 오십 퍼센트는 나올 정도로. 그래야 본인 오십 퍼센트 증가를 받아가지고 백 퍼센트 채우니까. 기억각인 얘는 일단 본인 거 할 필요 없죠. 그리고 이거 십이 점 육 퍼센트는 본인 적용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오십 퍼센트를 딱 맞추셔야 돼요. 공치, 파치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 하나 또 말씀드리면 저는 속도 신발을 끼고 있어. 왜냐면 신발까지 공격력을 끼면은 중턴을 못 잡을 때가 가끔 있어요. 왜냐면 너무 느려. 속도 백이야. 빠른 애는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이래. 치명타 터트리면서 땡겨도 도도미 행동 게이지가 안 올 때가 있어요. 저는 속도 신발을 추천드리긴 해. 근데 상대가 느린 거 다 확인을 했고 자신 있다 하면은 상관없고. 다음 조합. 뚀미는 혼자 쓰기 힘들어요. 그게 뭐냐면 조합을 많이 탄다는 거야. 어... 약간 라면 스프 같은데 얘는 어떤 조합에 섞어도 조합이 되게 맛있어져. 스프만 먹긴 그렇고 어디에든 넣어서 먹는다? 그러니까 첫 번째가 이런 선턴잡이 애들, 세리스, 뚀미, 바사르. 특징이 뭐다? 본인이 선턴을 잡아가지고 삼스 써 해서 광역기로 치명타를 터트려요. 그렇게 쓰면은 얘네들은 치명타 확률을 챙겨야 돼. 대신 뚀미 기억각인 보정을 받으면서. 그러면은 도도미 행동 게이지가 땡겨져. 그거로 도도미가 삼스를 써가지고 아군을 또 땡겨줘. 그러면 얘네 셋 중에 하나만 쓴다고 칠게요. 여기서 자, 브이디카로 할게. 아, 자로만이요. 자로만도 좋아. 제가 자로만이 없어요. 자로만도 좋습니다. 저런 식으로 광역 공격기 하면서 치명타 터트릴 수 있는 애들, 속도 빠르게 챙기는 게 본인 기본 템 세팅이기도 하고 그런 애들이 끼면은 좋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딜러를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도 되죠. 브이디카 가지고 이스 딱, 딱 땡기고 뀨미 턴이 와가지고 뀨미가 치명타 확률 증가 걸어주면서 애들 또 땡겨주고 공증이랑 속도 증가 걸어줘가지고 뒤에 딜러하고. 아, 왜 심키세 안 넣냐고요? 제가 심키세가 없습니다. 심키세 있으면 심키세 써요. 어, 저 심키세 없어서 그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뀨미 중턴잡이 역할로 쓰는 거. 이렇게 해서 써도 되고, 그리고 뀨미를 속도 신발을 안 주고 약간 더 극딜로 하는 경우가 있어. 그거는 자, 이런 거. 불디카, 뀨미, 심키세 그냥 색깔 조금 다르게 봐주십시오. 제가 심키세가 없어서 그래. 불, 뀨, 심비. 아, 이제 흰색으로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쓰는 경우도 있어. 자, 이거는 불디카 없는 조합이야. 유명하죠? 보라츠, 뀨미, 심키세 기사단전 공덱에서 정말 좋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얘가 심키세를 땡겨. 그리고 얘가 소울번으로 추가 턴에서 광역기 탕 하고 광역기 탕 해. 그러면은 기사단전 기준으로 세 명이죠. 그러면 육십 퍼센트를 땡겨. 그러면은 얘가 속도 신발에 끼지 않더라도 본인 턴에 잡을 수가 있어. 그거 가지고 삼스 쓰고 해가지고 하나를 또 잡아. 극딜러로도 쓸 수 있어. 또 하나. 자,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뀨미 가지고 하나하나 잡는 거예요. 얘 가지고 도도미를 땡겨. 도도미 가지고 삼 써. 그리고 소울번 평타로 하나 잡아. 공증에 소울번 평타면 하나 웬만해선 죽어요. 제가 일단 여기까지 말했어. 메커니즘만 아시면 돼요. 얘 역할군이랑. 나 이제 딱 보면은 어? 그러면은 뀨미 속도를 막 그렇게 막 챙길 필요 없고 데미지만 챙기면 되고, 광역 딜러나 아니면은 행기 증가로 해가지고 뀨미 턴 잡으면은 소울번에서 하나 잡으면 되겠네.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 잡는 거예요. 아티팩트. 아티팩트 짚고 갑시다. 도도미는 아티팩트 쓰는 거 그냥 웬만해선 고정이에요. 솔직히. 타글. 뀨미 펀치 원, 그 원펀 낼 거면은 웬만해선 타그엘이죠. 뭐 그나마 정말 그나마 뭐 쉴드 생기고 피해량 증가를 해. 근데 그 십오 퍼센트 올라와가지고 때리는 것보다 그냥 소울번으로 진심 펀치 한 대 때리는 게 더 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언급을 안 하는 거야, 사람들이. 그냥 제가 그건 말을 하고 싶어요. 타그에 끼십시오. 도도미는 타그에 끼는 게 제일 좋아. 속덱 이외에는 사용하기 애매하냐? 사용하기 애매하죠. 왜냐면 도도미는 속덱이 정말 좋습니다. 근데 뀨미를 누워가지고 소울번 모으면서 소울번 펀치로 하나하나 잡는다? 굳이? 활용도 백 퍼센트 조합에 쓰는 게 좋은 거고, 뀨미를 눕덱에서 쓰기에는 그냥 굳이 그 역할을 도도미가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스킬 강화. 뀨미는 스킬 강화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얘만큼 머라고라 효율 되게 많이 받는 애가 없어요. 그냥 뭐, 어? 저는 도도미 행기 증가로로 쓸 건데요. 그럴 거면은 삼스만 찍으십시오. 뀨미를 중턴잡이용, 행기 증가용, 치명 확률 증가 버퍼 그런 역할군으로만 쓸 거면은 그냥 일 스, 이 스 안 찍어도 돼. 왜냐면은 그렇게 쓰시는 분들은 굳이 얘가 진심 펀치를 하지 않거나 누적을 안 해도 데미지가 다른 애로 넣을 거니까. 근데 그런 역할군 아니면은 솔직히 다 찍는 게 좋아. 그 이스에 대해서 일단 그런 말들이 많아. 이거 데미지인가 얼마 차이가 없다. 별 차이가 없다. 근데 에픽세븐이 그래요. 원래 그 조금 조금 스펙 차이가 진짜 스펙 차이예요. 그거 차이로 안 죽으래도 죽을 수 있고 죽으래도 안 죽을 수가 있어.
아, 나 도망가야 한다니까.
저 가이예요, 근데. 어, 로엔나 가이야. <clears throat>
최강 믹시드!
턴 한번 빼고 보조대에 넣으면서
나 그만 괴롭히고.
턴이 오니까 지금 쿨증을 걸어두는 거죠.
쓰러져.
저항.
여긴 제게 맡겨주세요.
어, 뭐, <laughs> 아이, 뭐 일단
마지막입니다. 난 실전에서 절대 봐주지 않는다.
삼스 솔번 하나 잡고 저 에이아이대로 했어. 저항 떴고 삼스 눌렀어.
누가 쓰러질지 결판을 내죠.
주슈리 잡고
용기를 가져야 해.
에이아이대로 할게요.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에이아이대로 더블 클릭만 할 거야. 그냥 소생 걸었어.
자,
뚀미 펀치
자,
더블 클릭했어. 전 에이아이 얘 때리죠 지금. 잡고 부활했고 죽었고 이런 식으로.
준비됐습니다. 핫!
와, 이십이. 아, 이건 조금 억울한데. 오케이. 근데 그냥 어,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여기서 그런 말을 할 거야. 어, 그래서 여기에서 도도미가 한 역할군은 뭐죠? 그냥 그거예요. 치명 확률 버프를 걸어주고 중턴 잡이 역할을 한 거야, 이거는. 음. 여기서는 쪼미가 메인 딜러가 아니었어요, 이거는. 그런 식으로 중턴 잡이 겸 행계 보조 딜러. 근데 혹시 체르미아 그리고 쟤네 둘 치명타 확률 몇이에요? 얘네 둘? 체르미아 치확 팔십 퍼센트, 주슈리 육십 퍼센트. 음, 그니까 그렇게 치명타 버프 걸어주고 약간 중턴잡이 역할로 쓴 거야. 파벨 공대.
좀 비켜봐.
익시드의 힘을 보여주겠다.
행기 땡기고 중턴잡이. 바사르 쿨중을, 아니 아유인 쿨중을 걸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clears throat> 그쵸?
돌아갈 생각 없으니 쫓아오지 마.
기절 걸으니까.
짓밟아주지.
그냥 더블 클릭할게. 뚀미 때리죠. 파벨.
허랜드를 위하여 추적하고 처치한다!
아마 사세로 행기가 땡겨질 거예요, 이건. 그치? 이렇게 하면 얘가 턴 잡고, 얘 가지고 루엘 잡고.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여기야.
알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 준비 되었습니까?
자, 뒤늦게 이제 삼성.
당신의 긍지를
음.
부숴드리죠.
늦었죠, 이미. 다 죽었고. 이게 파벨을 쓰는 속백. 지금도 똑같죠, 이건? 메커니즘. 얘 가지고 중턴잡이 해가지고 치명 확률 증가 걸고. 어, 금방 끝나, 이제. 아, 원래 불슐이라고?
지긋지긋한 녀석들. 최강 익시드!
행기 땡기고, 치확증 걸고, 평타, 나세실 피 빼두고,
이상 타판이다.
후이증.
두들겨 패기!
아이, 저항을 올려야 되나? 다 맞네, 이거.
부름에 응답하라. 파멸이여!
공증 걸고, 추가 턴으로 비비안 땡기죠?
내 총을 피할 수
저러면. 루엘 아까부터 왜 저항 못하냐고? 뚀미 펀치. 와우.
어디서 감히.
억울하게 죽었지, 쟤, 옆에서.
시전 완료.
오.
어디서 감히.
또 왔어. 치명타로 땡겨져서. 야, 시원하네. 어, 아이, 깔끔하네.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널 인도해주마.
이 싸움에 집중해. 나의 사명을. 이리 오렴.
잘 봐, 날 보라고. 최강 익시드! 얼어붙어라. 여기야.
도와주지. 자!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무너져 내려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실력을 보여줄게. 라츠처럼 싸워볼까? 난 강해!
저항해도 소용없어. 이 집중해. 나의 사명을. 이리 오렴.
익시드의 힘을 보여주겠다! 익시드의 힘을 보여주자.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당신의 긍지를 부숴드리죠. 이제 더 자비는 없습니다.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복종은 무릎 꿇어라.
잘 봐, 날 보라고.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실력을 보여줄게.
널 인도해줘. 한 번.
뚀미 사용 설명서 여기까지.